어, 모르겠다.
<laughs>
어, 어제랑 다른데?
연습장과 틀려? 분위기 좋네 여기. 물안개도 싹 올라오고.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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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리듬은 훨씬 낫다 야 지금. 어? 오케이. 음. 야, 네가 몸을 틀었을 때는 몸을 돌리려고 꼬려고 그거 한 거거든? 근데 결국은 팔로 쳐. 한번 연습하고 오든가. 돌아온다, 돌아와. 돌아온다. 어. 아, 이, 아우, 조금 짧았다, 야. 어, very good.
나이스 터치.
오, 오케이.
오케이.
에이, 됐어.
어디?
야, 나는 저, 호빈이가 막을 줄 알았더니, 저, 바름이가 막아버리네. 아, 다리.
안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 이건 풀어지는데, 이게, 그렇지.
다리가 안 풀어지죠?
이게 풀어졌었어야지. 이게 다 같이 하는데, 이게 요렇게 돌아가 버리니까. 아, 조금 돌리네. 돌려, 돌려! 나이스!
오!
나이스! 와!
Nice, nice!
호빈이가 막을 줄은 내가 꿈에도 생각을 못했네.
아, 나 또 다리를
자, 약간 오른쪽 괜찮아요.
다리를 엄청나게 뻗팅기고 앉아있네.
어, 둥둥 지나갈 거야. 지가 떨어지는 건 어깨만 힘 빼면 떨어져. 어, 그래. 조금 더 부드러워졌다.
Nice.
어우,
아,
오!
오케이.
오케이. 쳤어.
감사합니다.
아니, 너 보기 아니야? 아이고.
어허. 오, 오, 나이스.
열 장.
아, 조금 짧네.
엄청 부러운데?
오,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어. 예.
아,
오, 야, 막았어.
오, 나이스.
야, 둘이 혈투네.
아, 잘 싸우시네. 아이고, 아이고, 빠졌다.
아.
아이고.
오, 나이스. 오, nice, nice. <laughs> 오, 호빈이 up됐어, 지금. 잘했어.
일곱 번째 컷입니다.
일곱 번째 퍼샷?
네.
어, 더블 퍼샷이야. 일단 마크 해봐.
넣고 싶다.
나이스. 오, 잘했어.
산다. 아이고.
Good shot!
잘한다.
Nice!
오, nice, nice.
Nice!
오, nice.
아우, 더블. 어우, 남들이 보면 다 어디 한 줄 알겠어.
야, 야, 어.
좋아해놓고 더블. 그게 어디야?
아, 그럼.
나 아까 첫홀 양이었다.
어허.
샷!
오, 이제 막 집중력들이 좋아지네요. <laughs> 이야, 어, 내기가 참 무서운 거야, 그래.
정신 차려야지.
그럼 정신 차려야지.
이제 삼 번 홀인데.
어,
이제 all square 됐으니까 정신 차리고 해야지.
음,
이런만 더.
야, 나 진짜 긴장하고 있어.
이모비님 백오십.
아,
Nice! Nice!
파를 못하네. 아, 이렇게 또 하나 뺏기네.
아,
네. 다음에 우리가 뺏어오면 되지.
오, 야, 이게 또, 씨, 호, 호빈이가 또 이걸, 하, 호빈이가 달려오네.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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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야.
어, 괜찮아. 벙커 좋아. 호빈이 뭐야? 보기야? 어, 이거 넣어야 되네.
어?
잘 간다. 좀 더. 오.
한번 하다 가겠습니까?
야, 오늘 저,
뭔가 그림 하나 만들고 가야지.
그, 저 재건이가 하나는 해야지.
하나는 해야지.
지금 현재 저 호, 호빈이가 일 등 공신.
아, 바름이가 일 등 공신.
Two up으로.
투업.
아니요, 아니, 저
Two up.
어? 바름이가 투업.
제가 제가 일억 일억.
너 일업?
네.
일 up, 얘 two up. 얘가 또 하나 했었으면 two up, two up 딱,
아,
아, 광고 했었어야 되는데 아 실수했어.
야, 어우, 그렇지.
밥값하고 가겠습니다.
하, 재건이.
양파만 하다 갈 순 없잖아요.
원래 영 원래 영웅은 난세에 나타나는 그렇지.
그럼. 어, 얘네들은 아주 뭐.
어, 나 영웅은 아닌데. <laughs> 이거 영웅, 영웅까지는 아닌데.
왕관의 무게를 견디라고. 왕관의 무게를 견디라고.
<laughs>
Good shot. 어이, 잘했어. 어? Nice in. 오, 퍼터 좋아.
까비, 까비. 오케이. 보기?
오, 나이스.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생했어.
고맙습니다.
어, 그래, 고생했어.
수고했어요.
세 명 중에 누가 up이야?
발음이요.
발음이야? 오, 네가 트리플 했냐?
네.
아이고.